니가 바꿨어?
어, 내가 바꿨어.
아니구나.
혹시, 혹시 모를 비매를 위해서 선보라.
응.
왜냐면은, 쟤네가 비매를 할 줄 알면은, 바뀌었을 때 우리가 다 한단 말이야. 레드 때가, 레드가 비매가 할 때 제일 좋나 봐.
맞아, 맞아. 그게 다
삐방스나, 삐방스나.
쌤 개조용한데.
예방클.
형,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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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예방 있다, 예방 있다, 예방, 예방, 예방.
아씨. 저 반피야.
아,
아니, 아니, 나 피 구십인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어, 안 맞어, 제대로.
피스나?
그 스나나 피일이었어. 그 테니스 캐릭터.
에방, 에방.
바로 찌르나?
나 센낚시, 아, 뭐, 어, 이거 월샷 맞았다.
몰라요, 몰라요.
뭐야?
얘 뛴다.
나이스.
피방스나. 테니스네? 테니스다.
제, 제 반피야, 제 반피.
오케이.
쌤 몰라, 쌤 몰라.
그냥 모르는 거 싫어?
에방 하나.
아, 너무 불리해.
센, 인, 센, 해 있다, 센 해 있다.
오빠, 오빠, 오빠.
그, 각 잡고 있다, 일,
아니, 삐셔 오른쪽.
B도 있어요, B도, B도.
일 밀리 각 잡고 있어.
그, 삐, 삐셔 오른쪽.
B 룩방에 하나 있었어요?
삐 오른쪽.
Bomb has been planted.
두캔 바로 까봐요, 그거. 바로 사, 사, 오 도. 어, 거기 있었어.
아, 안 보였는데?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아, 씨.
짤, 짤.
아, 엠디포.
예방 가볼까?
오케이, 오케이.
엠디포 하나 더, 에브대. 센 잠깐 모름.
저희 폭포 갈게요.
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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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방 P, 예방 P 십.
저, 두개 다 필이다. 두 개 다 필. 위험이랑
에브대 하나 더, 에브대 하나 더. 빼봐, 에이, 빼.
못 봐.
큰스나 필.
거기서 볼까?
빵땅.
필 다운. 하나 더 필 있다. 위험이.
땡사빠 라플.
폭 많이 빠졌거든요?
미안.
땡사빠 라플.
필 살아.
땡사빠 라플.
에방클. 어, 미안.
B방 하나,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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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방 라플.
나 실방. 아, 너무 좋아.
Mission clear.
야, 형 걸어가지고.
Blue team wins.
그럼 권총도 이거 사줘요? 응?
김영수 안 빠지나?
삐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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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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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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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들었어.
뒤로 붙어있어, 붙어있어, 붙어있어.
오케이, 오케이.
야, A 많다. 그래, A 쪽 가봐.
예전 그 예전, 예전, 예전 다운, 예전 다운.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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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피클. 찾아볼까요?
있다, 이거 센, 센 앞에, 바로 앞에.
예방. 예방 다운.
까봐, 섞어줄게.
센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이었어, 내리막이었어.
아, 아니었네, 아니네. 깜짝이야.
저 예방. 뭐 내리막, 내리막에서 예방으로.
폭 있나, 얘?
예방으로.
애전, 됐다, 애전, 애전, 애전,
가자, 가자, 가자.
예방, 예전, 예전.
애전, 애전.
자, 같이 가자.
애전.
한 대, 한 대.
내 속 없어.
폭 없어, 이제.
좋다.
아, 빨리 폭 빠르네. 아.
나 저 생각도 올게요.
아, 너 그런 거 싫어해? 에브대 둘, 에브대 둘.
너 제발 빨리.
<laughs> 아니야, 아니, 형 죽고 안 깔 줄 알고 갔는데 또 까네, 저기를?
얘네 여기로 좀 있다, 이거.
센이나?
삐방, 삐조심, 삐조심, 삐조심. 삐사람도 많은데?
존나 어이없네, 진짜로.
삐가 뭐 하는 거다.
에이포. 에이포 들어왔어.
나이가 안 돼. 어디야?
이거, 센, 센, 에이, 아이, 이거 에이, 아이.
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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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이네 적배야, 센이네 적배야.
이거 에이, 아이.
진짜
제가 적배야, 제가 적배야, 그랬어. 에이들, 에이들의 적배야.
천막, 천막이랑 삼각대.
어, 점프 왜 돼? 누나, 누나 저 돌게요.
대문, 대문, 대문 피백, 대문 피백, 예전 들어간다.
그래도 근데 앞에 안 까는 게 어디야?
어, 불편이가 좋은데?
어, 불편한데?
불편해?
아, 까비.
아, 럽샷.
어.
아,
몰라, 럽샷이야. 휘둘렀는데, 뭔 럽샷이야.
아, 뭔 거야?
<laughs>
럽시.
아, 진짜 럽샷이야.
뭘 럽시가 또 껐는데.
럽샷 드립 비셔, 비셔, 비셔.
누나 저
의미, 의미 금지요.
비셔,
누나 저, 누나 저 부팅 가능?
응? 응.
부팅 가능? 그냥 바로 긁어버리네.
저기, 비셔프 좀요. 알았어요.
삐졌어, 삐졌어.
뭐야, 뭐야, 피스나, 피스나?
비셔프, 비셔프. 감사합니다. 안 보여요.
대방, 방,
어, 피 없어, 우리.
아,
나 삐죽 들어갔다. 폭 두개, 폭 두 개.
B 넷, B 넷. B 다섯.
피셔, 피셔, 피셔.
B 넷에 셋.
난 삐죽 들어갔다.
B.
Bomb has been planted.
와, 여기 보고 있네.
삐방도.
B방? B방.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그러게, 오도 안 했네.
어우야.
엄마 한 번 더 만들 수 있어요?
오케이.
하나 피스나? 피스나?
안 보여.
에이포.
저 안 올라왔어. 이거 A, A 많다. 그렇게 스나, 그렇게 스나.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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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안 올라왔어.
B 파다왔어,
셋, 다운. 그리고 짤 하나 더.
칼채. 아, 이건 칼채.
피롱포.
삐방인가?
상탈.
에롱 클.
와, 에팔 네 개. 아, 진짜 장난다.
생할게.
오케이, 오케이.
이럴 것 같은데.
이거 A인데, 이거?
자, 피롱포.
에이,
일단 A,
승환이 A인데?
에이, 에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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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피롱포. A, A. 나이스.
일단 클, 일단 클, 일단 클.
박스 사운드 있었는데? 센스 사운드?
이런 클이야?
어, 크리야, 크리야.
밑에 못 봐요?
나, 나 쓰레기.
응, 그래도 쓰레기.
센인가? 센이다.
아, 그러지 마봐.
에, 에롱, 하나 아래. 에이 빼가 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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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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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에롱 하나다. 에롱 하나다. 스나, 스나.
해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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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방. 예전지, 예전지.
나이스.
Mission clear.
나이스.
Blue team win.
아니, 석현아.
네?
에팔 세 개 빠졌는데 한 개 더 날라왔어.
아, 거기밖에 못 봐, 진짜로. 나 진짜, 거, 거기만 있지 마. <laughs> 일민이 금지, 금지, 금지.
우리가 폭 던, 우리가 폭 던져야겠다.
아, 진짜 심했다.
아니, 이게,
아, 시간차로, 시간차로 던져. 빨리 시간차로 던져.
그니까.
Revenge shot.
빵 쓰나.
내부대, 내부대도 똑같아.
아, 끝났어.
아, 저 이거 별로 안 좋아, 안 좋아하긴 하는데.
내보다 크린데? 내리막도 크리고?
필, 밖에 없지. 하나, 뭐, 라플 몰라, 라플 몰라.
아, 왜 안 떨어져?
길 안 나온다.
센조, 센조, 센.
저 센터 탑대, 센터 탑대.
Mission clear. Blue team win.
너, 너 뒷길 잡았어?
어, 어떻게 잡았어?
아, 팔리포 세 번 죽었어. 아이씨.
너 타이밍 일부러 딱 지금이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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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안 보였어.
우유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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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통.
삐 살아있는 것 같은데?
나 뺐거든, 이 새끼?
이방,
어, 센가?
이방.
나 안 죽어다.
저 밀어볼게.
아, 올라가자마자 죽었어. 아, 헐.
아, 뺐다.
이게 스나였거든. 세니까.
센터.
애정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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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정클.
이방 안 있었거든?
누나 심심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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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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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예방에
에, 내리막 갔어, 내리막 갔어, 내리막 갔어.
지키시나요?
어, 내리막이 깊게 스나.
아씨.
이방.
센터 온다.
아니.
뛰어나.
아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뛰어나. 못 잡았다.
대쇼, 대쇼, 대쇼.
세니네, 세니들, 세니들, 세니들.
그, 그,
반샷! 아, 필.
피셔, 피셔, 피셔 새끼.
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너무 느렸어.
Bomb has been planted.
다 필.
Mission failed.
와.
아니, 근데, 석현아, 근데, 왜 내 총은 뭘 바꿔도 다 반샷이야.
Red team win.
사운드가 이상하다.
나 애초에 마실 맞던 거 기분 나쁘게.
대부대, 총 맞았다. 현진 총소리.
아, 빨리 두 개. 야, 너 죽을 뻔했어. 나 죽는 줄 알았어.
저거 두 개, 두 개 다 어디?
아, 나 빨리 못 가겠다. 무서워서.
이 연기 피사시.
Revenge shot.
에방 하나. 에방 필. 다른, 다른 애, 다른 애.
삐야 먹었다.
스나 개피고, 현준이 개피.
A 조심, A 조심.
너 어딘데, 거기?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설 아니야, 설? 내리막, 내리막. 나이스, 내리막.
예방 갔다.
아니야, 내리막.
일단, 애전, 애전 크리고 있다.
나이스. 신화도 있는데?
에방 라플.
에방스나, 에방스나.
에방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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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하나 더.
에방스나, 에방스나, 에방스나.
Mission clear.
이걸 뺏어먹기?
Blue team win.
진짜.
개판이네.
이런 거는 잘 잡아.
그럼.
대부 좀요?
여러분 달리세요. 제가 몸빵할게요.
아, 잠깐, 나.
영사 영사 영사.
잠깐, 나. 뭐야, 이거.
네?
아니야?
와, 신기하다.
이거 너, 너 빵 가야겠다.
아, 아니. 아, 아, 진짜로.
진짜 미안해. 사과할게.
깜빡이도 안 켜고.
샘부 몰라?
아, 미안해. 내 포 잡을 줄 알았지.
삐 있다.
네.
형, 센 사운드 다시 했어.
피방싸움, 피방싸움, 피방싸움. 잘못 말했다.
피터 필.
아, 이거 어디로 가보냐.
피 개피, 피가 라플 개피.
일 밀리, 일 밀리, 일 밀리, 일 밀리.
Mission clear. Red team wins.
그리고,
빼박 날라오나? 또 늦게 넘어간다. 또 넘어갔다. 끝이 몰라, 이제. 또 넘어갔다.
이쪽 올라왔다.
대박 거야. 아, 센, 센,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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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일단, 아, 센다운. 하나 더. 아, 아, 뭔, 아.
내전. 내전 하나.
애정 필, 애정 필.
Mission clear. Red team wins.
나 대항사 아닌데?
언니가 양악을 잘해. 킬스나. 센다운.
와, 뒤집어.
하나 더, 센스 하나 더, 센스 하나 더.
야, 팔디. 일 밀리.
천막에, 천막에.
안 보임, 안 보임.
좀 들어가세요. 이 맛이 있어요.
아니,
센터 팔, 팔, 팔,
다운.
나이스.
왜 이렇게 안 맞았다.
일미, 아, A, 아, A, A쇼, A쇼, A쇼.
몰랐다.
Mission clear. Red team wins.
지금이 뭔데 이십 킬이냐, 근데?
그니까, 나, 이십일.
자스나.
아, 미친놈.
아, 센스다, 이거.
미쳤나봐.
올라와, 올라와.
진짜 먹었다.
올라와.
야, 옆, 옆자, 옆자, 옆자. 센터.
또 먹었다.
덜 됐고.
아, 빙,
Mission clear. Red team wins.
뭐하는 애들이야? 일단 가면 일주일다.
그, 아,
아, 짧았다, 저거.
에살디, 에살디도. 에쇼트. 에쇼트, 에쇼트, 에쇼트 윈드.
쌤,
엠레.
아.
아, 아, 뭐 내가 맞아. 이거 뒤치기.
내가 A살?
아, 결정 라플. 시체 이용하기.
Bomb has been planted.
아, 나 왜 퀴즈 아니냐?
다리 보이는 것 같은데, 이거.
그게 뭐야, 근데 이거? 나 전혀 모르겠다. 아, 제일 낮은 줄 알았네. 그럼 일한 거야.
Mission clear.
뭐야, 왜 죽었어?
Red team win.
나이스.